아, 아까 또 어, 심심해서 지금 날이 밝잖아. 아, 또 얘기 남기면, 아, 음, 제가 부산에 살 때, 어릴 때 얘기를 좀 해줄게요. 중요하거든, 사실은. 오해할까봐, 오해할까봐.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이해 못하는 게 부산 감전동에 거기 공업, 공업 도시, 공장들, 그 배경들이 어떠냐면, 내가 어릴 때 어린애들이 함부로 돌아다니면 안 돼. 정말 위험하다고. 스테인레스 쪼가리에다가, 스테인레스 얼마나 날카로운지 아세요? 스테인레스 쪼가리들에다가 뭐 각종 그 부산물들이 뭐 이렇게 뭐 나름대로 처리를 하지만 대단히 위험해. 잘 보고 다녀야 돼요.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위험한 게 어, 어떤 상태냐면 골목길 골목길 있어. 공업사들. 부산에서 이렇게 벽돌도 만들고 막 이렇게 했던 공업사들 막 용접도 하고 그러잖아. 자동차도 만들고, 자동차 막 뭐 튜닝도 하고 막 그러잖아. 튜닝이라기보다 뭐라고 그래. 아무튼 자동차 공업사들, 카 공업사들 뭐 하여튼 부산에 가보면 알겠지만 국제상사라고 거기 그 전 그러했던 과정을 거쳐가지고 지금 현재 있는 데인데, 지금 부품으로 유명한데 국제상사, 현재는 국제상사. 근데 어쨌든 제가 어릴 때는 그런 풍경이 아니었어요. 공장들에다가 장난이 아니었어요. 스치기만 해도 죽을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어떤 뭐 화학 제품들 이런 게 장난이 아니었어요. 근데 그게 뒷골목을 흘렀어. 그죠? 골목 골목길 그 사이로 막 버려지고, 나중에 그게 다 정리가 되긴 했는데, 그리고 못들 장난이 아니야. 뭐 건축 자재들 아까 이거 아 이거 뭐 벽돌 시멘트 만들고 막 했던 회사들 많았다, 많았다기보다 어떤 아마 그 회사가 우리 집 앞에 있던 회사가 대단히 지금 컸을 텐데, 대단히 성장했을 텐데, 아무튼 그런 식의 회사들 이게 건축 자재를 만드는 회사들이에요. 근데 규모가 어느 정도냐면 엄청나게 큰 거, 그런 거 만드는 그런 회사들도 있었고 막 이러면 쉽게. 근데 하여간 뭐 여러분들 만지는 숟가락, 젓가락 옛날에는 부산에서 다 생산했어. 스테인리스. 내가 꼬맹이 때만 해도 감전동에서 다 생산했다고. 대한민국 전체 스테인리스는 거기서 다 공급을 했었다고. 그런 만큼 위험했다고. 그 뒷골목이라는 게, 골목골목이라는 게. 그리고 어른들은 다닐 수가 없어. 어차피 꼬맹이들만 다닐 수 있는 그런 골목들이야. 근데 내가 왜 좀 차원이 다르냐. 그래, 뭐, 뭐 담뛰기라고 그러는 거 내가 잘했어. 애들을 뭐, 심지어는 내가 정당, 정상적인 코스는 애들 다 데리고 다니면서 교육도 하고 그랬었어. 이건 이렇게 넘는 거다, 이건 이렇게 하는 거다. 근데 내가 애들 안 데리고 다녔어. 나 혼자 다닐 때는 그런 공장지대에 들어가가지고 골목길 골목길 다 누비고 다니고. 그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세요? 그냥 뭐 사만 삼천이라는 숫자가 있다고 쳐요. 그러면 이만 천오백이라는 숫자 중간에 딱 놓였어. 그리고 사만 삼천 개가 다 압정이라 쳐요. 그게 스치기만 해도 죽는다 쳐. 저는 어릴 때부터, 꼬맹이 때부터 그런 그 이만 천오백 개 그 중간에 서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었어. 항상 저 혼자서. 그리고 되게 신기한 장면도 많아. 굴러 떨어졌는데 살았어. 사실은 죽었어야 되는데 희한하게 딱 뭔가 핀셋, 그러니까 못이 없는 자리, 빈자리만 통통 굴러가 떨어지는 거지. 바닥도 희한하게 딱 떨어지면 원래 밟기만 해도 죽는 건데 <laughs> 딱 밟았더니 뭔가 발, 발침이 있었고 이런 적이 되게 많았었어. 그렇게 위험한, 정말 장난이 아니라 정말 위험한 상태를 저는 저 개인적으로 고찰을 하고 다녔어요. 그래서 내 친구들도 안 데리고 다니고, 내 뭐 친동생 대리, 진성이 뭐 애들 안 데리고 다녔어. 나 혼자만 돌아다니고. 여러분들이 제 친구들한테 물어봐봐야 그냥 무서운 놈이야. 그냥 그런 식으로 뭔가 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지. 근데 제 실상은 친구들을 더 깊은 쪽으로 안 데리고 다녔어. 왜냐면 똑두꺼비 같은 자식들, 딸내미든 아들내미든 괜히 나 돌아다니, 나가 나랑 같이 돌아다니다가 뭐 못이라도 한번 긁혀봐. 그런 자리 뭐 내가 어떻게 돌아 데리고 다니겠어.
그리고 그게 저거 저는 아주 어릴 때부터 한겨울에 그냥 돌아다녔어요. 애기 때, 애기 때도 한겨울에 그냥 눈 밟고 돌아다니고 막 이게 다 터가지고 얼굴 다 트고 막 이런 상태로 막 돌아다니고 그래가지고 뭔가 공유가 안 돼요. 어떤 뭐 이 지구촌 환경에서는 저랑 공유할 수 있는 추억이 없어요. 비-, 엇비슷한 추억이. 뭐 그 당시에 부산의 풍경을 생각해보면 될 거예요. 음, 그랬던 겁니다. 그러니까 싸우고 다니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너무 어른스러웠어요. 내가 너무 노, 그러니까 영 점 일 밀리미터만 발을 헛디뎌도 죽는 거야. 그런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서 다녔다고, 어릴 때부터. 그런 골목길 골목길 다니면서. 그래서 누가 그렇게 애들을 쪼꼬, 쪼꼬미 때부터, 그러니까 저랑 비교하면 안 돼요. 저는 어릴 때부터 우물찬 어른, 어른, 대단히 어른스러워. 사실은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못 믿는 거지, 그거를. 그랬을 뿐이지 난 대단히 어른스럽고, 그리고 말하자면 보호를 해야 되잖아. 보호도 해야 했었어. 저를 아는 뭐 유명인들 많거든요. 물어보면 아, 이민이가 어릴 때부터 뭐, 뭔가 뭐 얘기를 할 텐데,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좀 더, 더더더 슈퍼로 그런 삶을 살았어. 왜냐면 테러를 어릴 때부터 당하니까 그 테러들이 못 쫓아오는 국면들 있잖아요. 그런 거는 그런 골목들, 골목길들 있어, 사이길들. 들어가면 테러들이 못 쫓아오고. 그리고 어떤 본질적인 방어 기조가 발동된 거라 보면 돼요. 그냥 쉽게. 네가 왜 어릴 때 그렇게 험하게 뭐, 나 어른들도, 어른, 어른들 못 들어가. <laughs> 어른들도 못 들어가. 절대로. 그런데 조금만 긁히기만 해도 죽어. 근데 내가 계속 파고들고 갔던 이유가, 내가 어릴 때부터 계속 테러를 당했거든. 근데 그런 골목길 골목길 들어가면 테러질이 못하더라고.
회사가 어릴 때 그냥 그랬던 거고. 그래서 뭐 알아, 뭐 강자들, 근데 강자들이 자라온 삶의 환경 중에 저 같은 그 목숨이 항상 삼백육십육 도 걸린 상태로 살아온 상태는 아무도 없을 거예요. 어릴 때부터, 아기 때부터. 그냥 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너무 짧게 얘기한 것 같은데 얘기를 또 다음에 또 한 편 더 할게요. 이상입니다.